73번 문제 보겠습니다. 두 선생님 사이의 거리가 가까운 쪽을 기준으로 선생님 사이에는 남학생만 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때 남학생이 2명이므로 선생님 사이에 남학생이 1명 앉는 경우와 남학생 2명 앉는 경우로 케이스를 분류해 주겠습니다. 우선 선생님을 대문자 A, B, 남학생 2명을 소문자 A, B로 놓겠습니다. 선생님 사이에 남학생이 1명 앉을 수 있는데 이 1명을 고르는 경우의 수는 2, C, 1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A가 선택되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 선생님 2명과 사이에 앉는 남학생 1명을 한 묶음으로 보고 나머지 B와 여학생 3명을 원순열로 돌리는 경우의 수는 4 factorial입니다. 이때 선생님이 자리를 앉고 서로 바꿀 수 있으므로 2를 곱해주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학생 1명인 경우의 케이스는 96가지가 나옵니다. 이번엔 남학생이 선생님 사이에 남학생 2명 앉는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앉을 수 있겠죠? 그리고 나머지 여학생 3명을 3명과 함께 원순열로 돌리는 경우의 수는 3 factorial입니다. 그리고 선생님도 자리를 바꿀 수 있고 남학생끼리도 자리를 바꿀 수 있으므로 선생님이 자리를 바꾸는 2, 그리고 남학생끼리 자리를 바꾸는 2, 그래서 총 24입니다. 이때 두 가지 케이스를 모두 더해주어야 두 선생님 사이의 거리가 가까운 쪽을 기준으로 남학생만 앉는 경우를 모두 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를 더해주면 120이 되겠습니다.